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 뉴스 읽어주는 바리스타 이원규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이백삼십구 호에 게재된 자율주행의 골드러쉬, 미개척 시장을 노린 신흥 세력의 잇따른 진출이라는 내용으로 Nikkei Electronics 오월호 이십에서 칠십구 페이지에 게재된 특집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파트 일은 일본 국내 동향으로 일본 국내에서 실증 실험이 진행되는 자율주행에서는 원격으로 통제하는 관제형이 많은데 저출산 고령화에 따른 버스 운전기사 부족과 고령자의 면허 반납 문제에 대한 가장 빠른 해결책이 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해외 업체와 자율주행 기술에서의 개발 경쟁이라는 점에서는 불안감이 많이 있습니다. 자동차 운전을 자동화하려는 움직임은 해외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착실히 진행되고 있지만 방향성에서는 오히려 중국이나 미국보다 대처가 빠를지도 모릅니다. 이는 원격 관제 또는 원격 감시에 의한 레벨 투나 쓰리의 자율주행 버스나 택시를 실현하려는 움직임을 말하는데 시행되는 실증 실험수 자체는 상당히 많지만 그 중에서도 원격형 자율주행 시스템을 채택한 사례가 눈에 띄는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운전자가 어디에 있는지에 대해 일본 규정에서는 조건이 상당히 느슨한 편입니다. 총리 관저의 이천이십 년 칠월에 정리한 민간 아이티에스 구상 로드맵 이천이십에서는 운전자는 차량에 탑승하지 않아도 원격으로 실시간 상황 판단과 운전 조작을 할 수 있는 상태를 레벨 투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운전자가 원격지에서 차를 마시거나 스마트폰을 보고 있더라도 시스템의 요청에 따라 즉시 운전을 대신해서 수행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레벨 쓰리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운전자가 주행 차량과 일 대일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으며 여러 대의 차량 주행을 혼자서 원격으로 관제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Part 투는 미국의 동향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공표된 미국 캘리포니아주 차량관리국의 공도시험 결과 보고서에서 실리콘밸리를 무대로 한 자율주행의 개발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는 실태가 밝혀졌는데 이번 결과와 주목받는 기업들의 활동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발군의 성적을 남긴 것은 미국의 웨이모와 지엠의 자회사인 크루즈입니다. 양사는 이전부터 선두를 다퉈온 라이벌 관계이며 두 기업 모두 이천십구 년도에 비해 자율주행의 지속 평균 거리를 두 배 이상으로 늘려 사만 오천 킬로미터를 넘어섰습니다. 이들 중 웨이모가 근소한 차이로 상회했으며 그 거리는 약 사만 팔천이백 킬로미터였는데 이는 아메리카 대륙을 횡단해 로스앤젤레스와 뉴욕을 무려 오 회 왕복할 수 있는 거리와 맞먹습니다. 이 위인 크루즈는 웨이모에게 근소한 차이로 뒤졌지만 총 주행거리에서는 처음으로 웨이모를 앞질렀습니다. 크루즈가 약 백이십사만 킬로미터인데 반해 웨이모는 약 백일만 킬로미터를 기록하여 양사 모두 코로나십구 사태의 영향으로 총 주행거리가 이천십구 년도에 비해 줄어들었지만 크루즈의 감소폭이 작아 웨이모를 상회했습니다. 실제로 공도를 주행시킨 시험 차량의 대수는 이천십구 년도에 이백이십육 대였던 크루즈가 이천이십 년도에 백삼십칠 대로 약 사십 퍼센트 감소한 반면 웨이모는 이천십구 년도에 백십 대보다 늘어난 백사십오 대로 크루즈를 제쳤습니다. 공도를 주행시킨 시험 차량 수가 백 대를 초과한 것은 이 두 회사뿐입니다. 미국의 업체들의 동향을 보면 웨이모는 아리조나주 피닉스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자율주행차에 의한 이동 서비스 웨이모 원을 개시하는 등 자율주행을 다루는 기업 중에서 가장 실적이 있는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는 웨이모 원에서 테스트 드라이버가 동승하지 않은 운영을 일반 이용자를 대상으로 시작했으며 가까운 미래에 모든 차량을 무인 운전으로 적용해 나갈 방침입니다. 다음은 크루즈로 레벨 사 이상의 자율주행 기술에 관해서 신흥기업과 제휴하는 대기업 자동차 제조사가 많은 가운데 지엠은 자전주의, 즉 개발부터 생산까지 기업 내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하는 것에 방침을 채택하는데 그 회사가 바로 크루즈입니다. 크루즈에서는 전용 차량에서 이동 서비스까지 자율주행에 관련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이용자를 위한 이동 서비스까지 취급하는 수직 통합형으로 연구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뉴로는 미국 구글사에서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던 기술자들이 이천십육 년에 창업한 기업으로 실리콘밸리가 위치한 캘리포니아주 마운틴뷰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보고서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며 같은 해 자율주행 지속 평균 거리는 약 팔천백 킬로미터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뉴로의 특징은 자율주행 기술을 탑승용이 아닌 짐을 옮기는 배송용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점으로 뉴로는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독자적인 소형 차량, 이하 배송 로봇도 취급합니다. 죽스는 이천이십 년도 보고서에서 미국 아이티 기업과 관련하여 성적이 좋았던 것으로 이 회사는 아마존에 의해 이천이십 년 유월에 인수되었는데 이번 보고서에서는 자율주행 지속 평균 거리가 약 이천육백이십 킬로미터로 이천칠 년도에 비해 조금 늘어난 십 위 안에 진입했습니다. 총 주행거리에 대해서는 조사기간 중에 외출 제한이 내려진 코로나십구 사태에도 불구하고 이천십구 년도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증가한 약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였습니다. 이것은 크루즈 웨이모, 중국계의 포니 에이아이를 뒤를 잇는 네 번째로 긴 주행거리입니다. 애플은 매년 주목을 받아오며 이천이십 년 말부터 이천이십일 년 초에 걸쳐 자동차 사업에 참여한다는 보도가 눈에 띄었지만 자율주행 지속 평균 거리가 약 이백삼십삼 킬로미터, 총 주행거리가 약 삼만 이백육십 킬로미터, 그리고 실제로 주행시킨 차량 수가 이십구 대를 기록하면서 모두 이천십구 년도 기록을 상회했습니다. 다만 총주행거리와 차량 대수는 이천십팔 년도의 수준에 못 미쳤는데 이천십팔 년도의 총주행거리는 십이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로 차량 수는 육십이 대였는데 이천이십 년도의 총주행거리는 이천십팔 년도의 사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다음은 테슬라로 자율주행이라고 하면 테슬라가 떠오르지만 이천이십 년도의 보고서에는 이름이 올려져 있지 않습니다.
원래부터 테슬라는 캘리포니아 주에서의 자율주행차 공도시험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았는데 시판된 전기자동차를 통해 자율주행 기술을 개선하거나 트레이닝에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다 사실적인 데이터인 만큼 별도로 자율주행차를 준비해 공도시험을 실시하지 않아도 된다는 입장입니다. 테슬라의 전기자동차 매출은 호조를 이어가고 있으며 수집할 수 있는 실제 데이터는 웨이모에 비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천십구 년 연간 테슬라의 판매 대수는 약 삼십칠만 대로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약 오십만 대를 판매해 과거 최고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Part three는 자율주행의 요소 기술로 자율주행 관련 기술은 전 세계의 자금과 인재가 투입되어 신기술을 창출하는 테크놀로지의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Electronics와 MEMS, 초소형 정밀기계 기술, silicon photonics, 무선 기술, 자동차를 센서로 간주하는 엣지 컴퓨팅, 그리고 인공지능 등이 다양하게 융합하는 가운데 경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자율주행 관련 기술은 electronics 기술 역사상 유수한 업체들의 격렬한 기술 개발의 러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성능 개선이 아닌 기존의 벽을 뛰어넘는 기술 혁신이 잇따라 일어나면서 일 년 전의 기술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진부해지면서 경쟁 상대는 전 세계에 퍼져 있어 누가 진정한 패권자가 될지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자율주행 전용의 센서는 LiDAR와 밀리파레이더 그리고 카메라가 세 가지 신기로 불립니다. 이 밖에도 지엔에스에스 위성항법 시스템 리시버와 아이엠유 관성 측정 장치 등도 거의 필수적인 센서지만 이용 목적과 기능이 비슷하고 때로는 경합한다는 점에서 위의 세 가지가 특히 주목을 모으고 있습니다. 요소 기술의 첫 번째로 백 개 이상의 업체가 경쟁하고 있는 LiDAR로 최근에 LiDAR의 기술 혁신에서 눈에 띄는 것은 회전식에서 MEMS mirror형으로의 변화인데 두 기술은 모두 광 스티어링 기술에 포함되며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을 가진다는 점에서 mechanical scanner로 불리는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다만 제조 기술이나 크기, 내구성에는 큰 차이가 있으며 회전식은 몇백만 엔의 고가 제품이 많은 반면 소형화가 어려우며 내구성도 회전식은 일 년 전후로 망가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실험용 차량이라면 몰라도 일반 이용자가 사용하는 자동차에 사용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MEMS mirror 자체가 기술 개발의 경쟁 속에 크게 변화하고 있는데 최근까지는 LiDAR의 측정 가능한 거리에 원거리화에 발맞춰 MEMS mirror가 대형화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직경 삼 밀리미터 정도의 미러를 여러 개 나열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미러 사이에 틈새가 없어야 빛의 반사 효율이 좋으며 신호대 잡음비가 향상된다는 이유로 미러를 크게 한 장으로 만들어 사용하는 추세로 바뀌고 있습니다. MEMS mirror형 LiDAR에서는 요소 기술의 연구와 성능 개선이 진행되어 회전식을 거의 몰아낼 기세이나 완전히 다른 어프로치를 통한 참신한 LiDAR의 제품화가 머지않았습니다.
그것은 광 스티어링의 기계적인 구동을 사용하지 않는 mechaless식이며 거리 측정 기술로는 밀리파 레이더로 이용되고 있는 에프엠씨더블유, 주파수 변조 연속파, 더 나아가 실리콘 photonics를 통해 회로의 대부분을 실리콘으로 칩화하는 기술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밀리파 레이더로, 밀리파 레이더도 과거에는 매우 고가의 기술이었으나 칠십육에서 칠십구 기가헤르츠대의 고주파에서도 통신 아이씨를 씨모스 기술로 제조할 수 있게 됨으로써 극적으로 코스트 다운이 진행된 것입니다. 다만 기능 면에서는 카메라나 LiDAR에 비해 약간 떨어지는데 지금까지의 큰 강점이었던 속도 감지 기능도 에프엠씨더블유 방식의 LiDAR가 보급되면서 메리트가 떨어졌으며 LiDAR의 가격 하락도 시간 문제이므로 밀리파 레이더의 존재 가치가 단번에 낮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대폭적인 고해상도화라는 기사회생책이 마련되었으며 imaging 레이더라는 호칭도 생겨났습니다. 밀리파 레이더는 그동안 수평 방향에서만 앞 차량과 옆 레인 차량을 구별할 수 있는 사 도 전후의 각도 분해능을 갖추고 있었으나 수직 방향에서는 거의 해상도가 없었습니다. 그대로 수직 방향으로 시야각을 높일 경우 신호기나 교통표시를 전방의 장애물로 감지해 자동차가 달릴 수 없게 됩니다. 이 때문에 수직 방향의 시야각을 오히려 좁히는 방향으로 개발되고 있었는데, 만약 밀리파 레이더가 고해상도화가 된다면 큰 약점이 사라지고 오히려 LiDAR보다 저비용이라는 강점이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지도와 위치 정보로, 자율주행에 있어서 위치 정보는 센서 이상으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정보로 그 정보의 취득 환경이 최근에 빠르게 갖춰지고 있으며 지도 정보에서도 이전에는 비현실적이었던 분 단위의 갱신이 실현될 전망입니다. 지엔에스에스 위성을 이용한 측위는 오차수 수 센티미터에서의 데이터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으며 지엔에스에스 위성이 보이지 않는 환경일지라도 비교적 저비용으로 일정 시간은 자기 위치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의 파괴적 기술 혁신은 고정밀 맵으로 불리는 자율주행의 필수적인 지도 작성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도로 인프라에 의존하지 않는 자율주행차는 고정밀 맵 없이는 도로를 일 센티미터도 달릴 수 없는데 자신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고정밀 맵과 지엔에스에스 및 아이엠유의 위치 정보와 자세 정보가 있어야 비로소 주변 환경을 알 수 있습니다. 고정밀 맵의 커다란 과제는 작성 비용이 정공법으로는 매우 높다는 것으로, 우선 지도 데이터 계측 시스템 엠엠에스를 탑재한 자동차 가격이 본지 추정으로 약 일억 엔이며 추가적으로 그 엠엠에스 탑재 차량으로 전국을 주행하기 위한 인건비와 측정 데이터의 처리 비용 등이 측정하는 도로의 총 길이에 비례해 방대하게 늘어나게 됩니다. 이전에 해외로부터 고정밀 맵 작성 비용을 격감시키는 파괴적 기술을 가진 기업이 등장했는데 그 기술은 모빌아이의 자율주행용 지도 작성 시스템 램, Road Experience Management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모빌아이와 제휴한 자동차 제조사의 차량에 탑재된 에이다스 시스템의 카메라나 지엔에스 리시버 등을 이용하여 자동적으로 도로 데이터를 수집해 클라우드에 업로드하며 에이브이맵으로 불리는 자율주행차 전용 지도 데이터를 작성하는 시스템입니다. 고정밀 맵과 세트로 이용하는 지엔에스에스 위성을 사용한 위치정보의 취득 환경도 격변하고 있는데 측위 위성수가 극적으로 늘어나 그것만으로도 이전보다 훨씬 위치정보 취득의 안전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통신회선이 필수였던 센티미터급 고정밀도의 위치정보 취득도 지엔에스에스 리시버 하나로 가능해졌으며 리시버의 소형화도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에이아이 칩으로 자율주행 기술의 중추가 되는 것이 다수의 센서로부터의 정보를 처리하여 차량 제어의 판단으로 연결하는 에이아이 프로세서입니다. 이 에이아이 프로세서 개발로 일본의 칩 제조 회사들이 국제무대에서 눈에 띄는 활약을 보이고 있는데 르네상스 일렉트로닉스, 덴소의 자회사인 엔에스아이텍스, 그리고 소시오넥스트가 있으며 자율주행차가 국내 칩 제조사의 반격의 계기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양산을 겨냥한 제품으로 성전력 성능의 장벽을 처음으로 크게 깬 것이 바로 르네사스 일렉트로닉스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열린 반도체 회로 국제학회 이천이십일 아이트리플이에서 일 와트당 십삼 점 팔 톱스라고 하는 높은 성전력 성능의 에이아이 프로세서를 발표했는데 적어도 성전력의 성능 면에서는 엔비디아나 테슬라의 칩과 큰 격차를 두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Part 사는 브이투엑스, Vehicle to Everything으로 카메라, LiDAR, 밀리파 레이더라고 하는 자율주행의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차량의 사각지대를 없애는 도로 측 센서로서 교차로의 신호기나 가로등 등에 장착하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잠재 시장은 국내에서 수십만 개 이상으로 이동통신 서비스의 기지국 수에 필적하는데 일본 국내에서는 무선 규격으로는 파이브지보다 오히려 칠백육십 메가헤르츠대의 시스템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도로 측의 카메라나 LiDAR, 밀리파 레이더 등을 설치해 운전 지원과 자율주행을 보조한다는 아이디어는 브이투엑스, Vehicle to Everything으로 불리우며 결코 새롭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최근 수년간 실증 실험이나 개발은 더디게 이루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이전의 실증 실험에서 포지 회선을 사용한 브이투엑스에서는 지연 등 기술적인 과제가 많았으며 두 번째는 각 국가 지역의 전파 주파수의 할당량이 갖춰지지 않은 점, 세 번째는 도로 인프라에 의존하고 싶지 않은 자동차 제조사가 적극적으로 개발에 나서지 않은 점 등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에이치제이티아이씨 점 에스엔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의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콘크리트의 진화, digital transformation과 탈산소의 가속이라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